음?
서구웰푸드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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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점프샷 하기로 했잖아.
지금 하시면 돼요. 그냥 잘라서 편집하면 되니까.
자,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지금 약간 특별하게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준비. 힘내라 사회적 경제 한번 하고 함께 가자 사회적 경제라고 얘기하면은 사기 충전 이렇게 찔러 주셔야 됩니다.
아, 예.
알겠죠?
네네.
연습입니다.
네.
힘내라 사회적 경제, 함께 가자 사회적 경제 하셔야 된다니까요.
아, 거래가 있을 적에.
에이, 에이, 있을 적에.
저도 옛날에 한번 일해본 경험 있는데 여사님들끼리 많이 싸우던데.
왜 싸워요?
아니,
싸우는 거 없습니까, 솔직히?
우리는 싸울 일 없던데요.
조, 조미료를 여야 되니 말아야 되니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싸우던데.
아, 그렇구나.
조미료 쓸 일 없습니다.
아, 진짜.
아, 그렇구나. 동선 막 걸리면 부딪히고 또 짜증나고 그럴 낀데 또 막 바쁘면.
그때는 박치기 한번 하고.
박치기. <laughs> 때려왔다. 아! 충전! 이렇게 할까?
사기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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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아, 이렇게, 이렇게 할까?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정보를 충실히 전달하는 사기! 같이 해봐라. 사기! 하면 네가 이렇게 여기에서 있잖아.
음, 음,
이렇게 돌아. 내가 충전! 이렇게 할까? 자, 자, 사회적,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정보를 충실히, 충실히 전달하는 사기
그것도 좋다. 해봐라, 처음부터. 사기.
충전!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어, 아, 손, 고맙다.
손 소독도
아이, 깔끔하신 우리 대표님 만나 손소독 열심히 하고.
정문은 딱, 딱 찍으시면 돼요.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게. 많은 말이 있는데 술 먹고 나서 먹어야 됩니까?
네.
술 먹기 전에 먹어야 됩니까?
그 술 먹, 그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어, 여기서는 뭐 추천해 주는 건 없어요?
술 먹을 때 바로 전에 먹는 걸로.
술 먹기 전에?
어,
아,
그래야 이제 좀 오래.
예.
네, 긴 시간.
아, 술을 많이 먹으려고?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예, 좀, 좀, 좀 해가지고.
야, 야, 생태, 생태적으로, 야, 생태적으로, 여기서 이제 맥주 한 캔 딱 했네요.
누가, 누가 맥주 먹네. 한, 한 잔 먹고 갔네.
어? <laughs>
와, 영양, 밥도 두 종류가 있네. 야, 아까 이름이 뭐야? 서걱지락 했나? 서걱손닥 해가지고. 좀, 전 떡도 좋아하지만 오동도 좋아합니다. 조금씩만 담아도 이렇게 한가득이 됩니다. 한가득. 잡채를 잔치국수 한 개를 넣고, 야, 고기가 밑에 쫙 깔려 있어요.
한번 잠깐 움직여 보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됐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힘내라 사회적 경제.
함께하자 사회적 경제.
사기 충전!
왜 이러는 걸까요?
근데 이 어우 또 조형물도 있네요.
네.
씨발라 먹었네요. <laughs>
뭡니까? 사과고만 딱 보게.
씨발라 먹었.
씨 있구만은 뭐.
씨 있네, 씨 있네.
요 두 가지 밑반찬 집에서 아이들 가장 아이들이나 뭐 가족 모두가 가장 많이 먹는 진미 오징어채 무침, 그리고
네. 잠시 후.
네, 한번 드셔보시면
그 에이에스엠알이가 뭐고? 내가 할라 했는데, 씨.